지금 크롤링 한 건데 뉴스라는 클래스죠. 여기서 여기도 throw가 있잖아요. 이거를 지우면요, 에러가 나요. 여기서 뭔가 빨간 줄 그어지고 여기서 뭔가 또 빨간 줄 그어져요. 근데 그러면 이클립스 기능을 이용해서 마우스를 대시면 뭔가 제안을 해줘요. 근데 이때 보시면 두 가지가 있어요. 제안을 해주는 게요. 만약에 첫 번째 걸 하면요, 저희가 처음에 했던 이대로 처리가 돼요. 근데 만약에 이때 이걸로 안 하고 surround with try catch 이걸 선택하면요, 뭔가 좀 코드가 뭐가 추가됐어요. 근데 잘 보시면 추가된 게 뭐냐면요, 지금 이거거든요. 추가된 거, 추가되기 전. 지금 try catch 문이 추가된 거예요. 즉, 요 부분, 요 부분이 추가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부터 계속 뭔가 try 시도를 하고 뭐 캐치 잡는데요. 뭘 잡으려고 시도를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런 내용이 지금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것도 어떤 특정한 상황이겠죠. 근데 그 상황을 처리하는 방법이 지금처럼 throw 던져버리는 방법이 있고, 그러니까 어떤 문제긴 해요. 근데 그 문제를 일단 던져버리는 거예요. 우리 저희 일하다가 아, 일단 이건 나중에 해 하고 떠넘기는 거, 아니, 좀 미루 보류하는 거예요. 결국 결국은 하긴 해야 되는데 일단 지금 당장 안 할 뿐이에요. 그래서 throw를 하면 지금 안 하고 던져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처리를 해버리는 게 이런 식으로 여기서 try catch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try catch를 이렇게 지우잖아요. 이게 에러 나요. 지금까지는 그냥 에러 안 났던 게 애초에 에러 안 나게 try catch 문으로 해버렸기 때문에 안 난 건데, 이때도 동일하게 마우스를 가져다 대시면 두 가지가 제안이 나와요. throw를 하냐, 지금 처리를 하냐, 아니면 던져버릴 거냐 해서 처음 거 하면 아까처럼 이렇게 던져버리면서 에러가 안 나요. 근데 결국엔 던져버리면 결국 제가 누군가는 처리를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결국 어떻게 되냐면요, 던져버렸어요. 그럼 이 던져버린 건 누구한테 가냐? 이거를 사용하는 사람한테 가요. 즉 밑에서 갑자기 에러 나죠. 여기서 지금 에러가 나면서 또 여기서 이제 어떻게든 너도 던져버릴래? 아니면 너 처리해줄래? 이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또 throw 하면 이번엔 main method에서 던져버리는 거죠. 아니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주는 거죠. 근데 처리를 해주던 던지던 말던 그게 뭘 처리를 하고 뭘 던져버리겠냐라는 게 지금 이제 문제인 거죠.
자, 궁극적으로 여기서 문제겠죠? 지금 요 빨간 줄이 그어진 곳이 문제인 거잖아요. Try catch로 감싸주면 에러가 아닌데 try catch로 감싸주지 않으면 에러예요. 그럼 뭔 소리냐면요. 아니, 에러면 고치면 되지. 왜 고치진 않고 try catch로 해가지고 뭘 따로 또 뭐 처리를 하고 뭐 하고 하냐 이런 따질 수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뭐냐면요. 이거는 엄밀히 말하면 정확히는 에러는 아닌데 에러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처리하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바에서는 예외 처리하라라고 하거든요. 에러가 날 수 있는 상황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것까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예를 들어 이 file path 파일 이름을 주잖아요. 그럼 이거는 개발자가 주는 게 아니라 사용자가 주는 거란 말이죠. 근데 사용하는 사람이 오타를 주거나 파일명을 잘못 주면 이거는 구현하는 입장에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분명히 파일 경로가 잘못됐고 파일명이 잘못되면 이런 작업들을 하다가 문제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것까지 어떻게 구현으로 막을 수가 없어요. 사용하는 사람이 오타가 어떤 게 날 줄 알고 그런 것까지 여기서 처리를 해주냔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상황을 대비해서 만약에 그런 상황이 나면 잡아낸다는 거죠. 그래서 그때 여기에 어떻게 할 건지를 써라라는 거예요. 근데 자바에서는 그런 예외적인 상황에 대해서 아예 exception, 제가 아까 여기다 exception을 이렇게 썼었는데 exception이라는 클래스를 아예 만들어 가지고 그 모든 상황에 대해서 예외가 날 수 있는 상황에 대한 을 구현을 해놨어요. 그래서 그 상황에 해당되는 그 예외가 발생을 하면 여기서 그거를 캐치해낼 수가 있게 자바에서는 아예 구현을 해놓은 거죠. 그래서 이걸 예외 처리라고 하고 그걸 try catch라는 문법을 통해서 하는 거예요. 자, 저희 아까 크롤링 할 때는 그럼 도대체 무슨 예외가 발생할 수 있냐는 거죠. 자, 지금은 예외가 발생해도 그냥 무시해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냥, 그냥 종료되든 잘 안 되든 상관없으니까 나 무시할게 하고 던져버린 거예요. 근데 그러지 않은 상태에선 에러가 나요. 자, 저희 기억이 안 나시겠지만 한번 떠올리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요때 뭐 했었냐면요.
유알엘 값으로 connect 한 다음에 뭘 get해 왔어요. 이때 뭐였냐면요. 유알엘은 네이버 신문, 아니, 기사 페이지였어요. 그때 무슨 카테고리 뭐 번호로 뭐 있었고 뭐 날짜 있었고 페이지 값 있어가지고 뭐 다 크롤링 해오는 게 있었는데 어쨌든 저쨌든 어떤 특정 사이트 유알엘에 접속을 해가지고 그 사이트의 소스를 읽어와 가져오겠다는 거죠. 소스를 에이치티엠엘 소스겠죠? 그래서 그 정보가 여기 담겨요. 근데 지금 제가 말한 이 작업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여지가 뭐가 있어요? 주소가 잘못되면 삑 하고 나갔어요. 그럼 접속해도 소스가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그럼 분명히 이거 잘못돼요. 커넥트 하는 것에서 이미 에러가 나요. 내용이 없어요. 근데 그 결과에서 get을 호출해버리니 내용도 없는데 뭘 다 주냐 이거죠. 근데 이런 상황은 분명히 예측이 가능해요. 아, 주소 잘못 주면 이거 문제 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바에선 exception이라는 클래스로 다 정의를 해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행위를 하면 주소가 잘못됐을 때 예외가 날 수밖에 없다. 그거에 대해서 처리를 해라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 처리를 하겠다는 거죠. 그러면 실제로 뭔가 주소를 잘못 주거나 이 상황에 해당되는 예외가 발생하면 여기가 호출이 돼요. 평소대로 문제없이 되면 여기 안 타요. 근데 진짜 이 상황, 이 클래스에서 정의된 상황이 실제로 발생을 하면 여기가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뭔가를 하는 건데 지금 여기서는 이건 뭐냐면 그 예외에 대해서 콘솔창에 내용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 이런 예외 상황 발생했다 라고 알려주는 건데 좀 더 적극적으로 하면 여기서 물론 지금은 할 수가 없어요. 이 오류의 에러의 원인을 잡아낼 수 있다라고 하면 여기서 유알엘 값을 올바른 주소로 바꿔준 다음에 다시 얘를 실행해 버리면 되겠죠. 그쵸? 그러니까 지금 이게 예외 처리를 해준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예, 예시를 든다고 좀 말도 안 되는 예시를 했지만 그 예외가 상황에 따라서는 잡아 고칠 수도 있는 내용이란 말이에요. 그럼 그때 그걸 고쳐내서 다시 시도하면 정상적으로 처리가 되는 거죠. 이게 예외 처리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또 예외가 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잡아낼 수 없는 거라고 하면 알려라도 줘야죠.
무슨 무슨 예외 발생했다. 그러면 인지를 하겠죠. 아니면 사용자니까 이제 이게 실제 서비스 할 때는 이렇게 되는 거죠. 유알엘이 잘못되었습니다. 그러면 사용자는 주소를 한번 체크하게 되겠죠. 그래서 어, 뭐 잘못됐네. 고쳐서 정상적인 값을 주면 다시 여기가 실행될 때는 여기서 일로 바로 넘어가게 되겠죠. 그러니까 예외를 처리한 거예요. 그 예외 처리를 자바에서 try catch문으로 한다는 거죠. 근데 자, 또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접속을 시도했는데 주소가 잘못됐을 수도 있지만, 자, 인터넷이 끊겨버릴 수도 있어요. 크롤링 하는데 인터넷이 연결이 안 돼 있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또 무슨 무슨 exception 하고 이렇게 또 종류가 있는 거예요. 뭐 아이오 exception도 있었지만 뭐 커넥트, 이건 제가 만든 겁니다. 이런 식으로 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외가 어떤 예외냐 어떤 예외이냐에 따라서 처리해 줄 수 있는 방법이 다 다른 거잖아요. 인터넷 연결이 잘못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히 유알엘을 잘못 입력했을 때 처리하는 방법과 인터넷이 연결이 안 되어 있을 때 처리 방법은 똑같을 수가 없죠. 근데 만약에 여기를 그냥 무슨 무슨 exception, 무슨 무슨 exception 하고 정확하게 상세하게 예외 종류를 정의하지 않고 그냥 exception 하고 이게 가장 최상위 exception 클래스예요. 이렇게 해버리면 명확한 원인은 잡아, 잡아낼 수가 없죠. 뭔가 잘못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밖에 알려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어떻게 구현해 줄 거고 어떻게 처리를 할 거고 가능한 처리냐 불가능한 거냐에 따라서 이 try catch문을 어떻게 사용할 거냐, 아니면 아예 사용하지 않고 던져버릴 거냐. 던져버리면 사용하는 쪽에서 또 그 예외 처리를 하던가 무시하던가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이해가 안 되실 겁니다. 저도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태어나서 처음으로 요 내용 배웠을 때 이해 못했어요. 그리고 회사 가서 이해했어요. 네. 학교 다니면서 이해를 못했습니다. 저게 뭐야 도대체 이랬었기 때문에.